안녕하세요. 반석꽃 농장입니다. 이번 시간에 제가 직접 운영하는 농장에 와 있는데, 아, 로즈마리 허브 해 놓아서 뿌리 내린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로즈마리는 봄, 여름, 여름에는 조금 어, 몸살을 해요. 삽목할 때. 봄과 가을과 겨울에 그냥 꽂아 놓으면 뿌리가 내립니다. 로즈마리 허브. 어, 대부분 로즈마리 키울 때 사람들이 너무나도 잘 죽어요 하시는 분들이 저희 매장이나 이렇게 문자 주문이 많이 와요. 근데 제일로 중요한 것이 물 관리하고 어, 통풍, 그 다음에 햇빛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크면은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 분갈이를 안 해주어서 죽는 경우도 있고, 물을 너무 안 주어서, 너무 많이 주어서 통풍을 안 시켜서 햇빛이 부족해서 도장한다든가, 예, 그러한 중요한 가지를, 중요한 몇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이 시간 삽목해 놓은 것 제가 뿌리 내린 모습 여러분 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가정에서 볼 수 없는 거예요. 농장에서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삽목 상자에다가 하나, 두 개, 천천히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팔레트, 여섯 육묘 상자에다가 이렇게 심어놨어요. 삽목 한 지가 한 지금 두 달, 한 달, 한 오십 일, 오륙십 일, 두 달 가까이 거의 다 됐습니다. 한 달, 두 달 조금 못 됐나요? 자, 이렇게 보면은 위에가 약간 새순이 올라오고 올라오고 하고 새파랏 새파랏 처음보다 생기가 더 있어 보여요. 처음에 심을 때는 이렇게 바로 꺾었기 때문에 생기 있다가 어느 정도 뿌리가 없기 때문에 약간 시들을 하다가 뿌리가 내리면서 생기가 돋아와요. 그래서 한번 제가 이 윗면으로만 볼 수 없기 때문에 자, 한번 이렇게 꺼들러 보겠습니다. 밑에 부분을 한번 열어보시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우. 자, 뿌리가 이렇게 내렸어요. 그럼 확실히 알 수가 있잖아요. 뿌리 내린 모습. 그래서 하나 뽑아봐도 알 수가 있겠지만 <laughs> 뽑아봐도 예, 네, 뿌리가 쩔었어요. 이제 분갈이를 분갈이를 해야 돼요. 예. 짱짱해요. 짱짱해요. 뿌리 하나 났네. 음, 짱짱해요. 밑에 부분, 뿌리 부분을 보셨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예, 여기는 저는 주 분갈이 용토, 원예용 상토, 상토나 아니면은 제가 분갈이 용토 설명해 드리잖아요. 분갈이 할 때 그 분갈이 용토 하고 흙하고 섞어도 되고, 저는 많이 하니까 그냥 일 대일로 섞어서 쓰기도 해요. 가정에서는 굳이 예, 분갈이 흙이나 어, 원예용 상토 그 자체로만 해도 잘 내려요. 이렇게 해도. 자, 대부분 모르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자, 하나하나 초보자들은 알려줘야 할 것 같아요. 자, 어, 그 옆에도 한번 볼까요? 아이비, 아이비도, 아이비는 이 십 센티미터 포트에다가 직삽을 했습니다. 직삽이라는 건 바로 직접 꽂는다는 것을 직삽이라고 해요. 여기 로즈마리는 육묘 상자에다가 꼽아서 이놈을 이러한 포트에다가 옮겨야 돼요. 한 개 내지 두 개, 세 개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옮겨야 돼요.
예, 이건 직삽이 아니죠. 예, 삽목을 했죠. 근데 이건 아이비는 이 포트에다가 바로 직삽, 바로 꽂았다는 거예요. 직삽은. 그리고 어, 이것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원예용 상토에다가 일반 흙하고 일 대일로 섞었습니다. 분갈이 흙이나 상토만 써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파리의 상태가 어, 이렇게 뿌리가 거의 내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겨울에는 더 잘 내려요. 하우스 안은 봄, 가을, 겨울. 여름에는 좀 힘들어요. 아이비는. 모든 삽목이 여름에는 온도가 높기 때문에 삽목이 상당히 어려워요. 그래서 봄, 가을이나 우리는 하우스 안 하기 때문에 겨울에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한번 밑에도 한번 볼까요? 우짜! 뿌리 하나씩 나온 거 돌기 보이시죠? 예, 하나씩 밑으로 뻗어 나갑니다. 뿌리가 내렸다는 거예요. 아이비. 예, 이 시간 잠깐 삽목해 놓은 것 로즈마리 허브와 어, 아이비 이렇게 모습 드려드렸습니다. 이제 아이, 로즈마리는 이렇게 분갈이를 십 센티미터 포트에다가 분갈이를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 식물이 이렇게 커감에 따라서 자꾸 분갈이를 해줘야 건강해야 합니다. 자, 오늘 또 반려식물 농장 제가 이렇게 해놓은 거 널리 보여드리고, 오늘 또 반려식물 키울 때 여러분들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계속 정보를 크는 모습, 삽목하는 모습, 분갈이 모습 등등 반려식물에 관한 것 농장에서 가게에서 여러분들 올려드릴 테니까 계속 받아, 무료로 받아보시기를 원한다면 구독하고 좋아요하고 알림 설정하고 궁금한 거는 댓글로 이렇게 해주시면은 제가 어, 틈나는 대로 이렇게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